최근 가장 주목받은 의료기술과 신약 소식 짚어드리는 이노메디 시간입니다. 오늘도 쿠키뉴스 박선혜 기자와 함께 할 텐데요. 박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박선혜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유전자 기술이 발달하면서 환자 개개인을 분석해 치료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도 그중 한 분야인데요. 바이오 시대, 획기적인 치료제로 평가받고 있지만 아직 개발된 치료제는 손에 꼽힙니다. 오늘 이노메디 시간에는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마이크로바이옴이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고요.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치료제 개발 현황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마이크로바이옴. 요즘 종종 듣는 말이긴 한데 단어가 조금 어렵거든요. 먼저 쉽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마이크로바이옴이란 인체에 서식하는 미생물과 생태계를 합친 용어로 사람의 몸속에 존재하는 미생물과 그 유전자들, 즉 미생물 집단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에는 인간의 세포보다 더 많은 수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요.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성인은 약 삼십팔조 개의 마이크로바이옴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럼 이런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 몸속 어디에 존재하는 건가요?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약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는 인간의 분변을 연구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음.
건강한 일반인의 대변을 활용한 대변 이식술을 넘어 최근 김치, 된장, 젓갈과 같은 발효식품이나 피부 질 등에서 유래한 유산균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을 확보한 뒤 유전자 조합 기술을 결합한 방식의 치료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최근 주목을 받고 있고 또 치료제 연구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부분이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네, 건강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은 소화를 돕고 또 질병을 일으키는 박테리아가 장벽에 달라붙는 것을 막습니다. 또 심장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고 혈당 조절, 뇌신경 전달 물질 생성 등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적용할 수 있는 질병의 범위가 넓어 기존의 치료 방식으로 완치가 어려웠던 여러 질병의 치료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음.
식품 및 제약업계가 마이크로바이옴 기업들과 손을 잡는 이유도 건강기능식품과 신약 개발 분야에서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점쳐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마이크로바이옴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유해균을 줄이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유익균은 늘리는 치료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아무래도 장내 미생물을 이용해서 만든 신약이다 보니까 기존 치료제 대비 장점이 좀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또 적용할 수 있는 질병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는 화학물질로 만들어진 일반 약품보다 독성이 낮아 안전성이 높습니다.
음.
부작용이 적은 약물에 대한 국민 수요가 높은 만큼 다수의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에 뛰어들어 암, 장질환, 안질환, 정신질환 등 다양한 질환을 겨냥한 약물을 개발하는 추세입니다.
네, 그러니까 다양한 질병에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이번에는 마이크로바이옴 시장 전망에 대해서도 좀 살펴볼까요?
네, 한국바이오협회가 최근 낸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연평균 오십사 점 팔 퍼센트씩 성장해 약 일조 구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 규모가 아주 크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연평균 약 오십사 퍼센트 이상씩 커지고 있는 유망 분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럼 이번에는 국내 시장 동향도 좀 살펴볼까요?
네, 국내에서는 제약바이오 기업 지놈앤컴퍼니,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 고바이오랩, 이뮤노바이옴 등 십여 개의 기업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놈앤컴퍼니는 항암제, 뇌질환 치료제, 난임 및 아토피 피부염 등을 적응증으로 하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면역, 대사, 뇌질환 중심의 신약 개발을 하는 동시에 이를 활용해 활발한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후보 물질로 고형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중입니다. 지난해 일월 에프디에이로부터 후보 물질과 키트루다를 병용한 임상 일 상, 이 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 이뮤노바이옴은 염증성 장질환 및 난치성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국내 임상 일 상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이뮤노바이옴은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플랫폼을 통해 마이크로바이옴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등 여러 파이프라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신약 개발에 주력해오던 마이크로바이옴 업계가 최근에는 건강기능식품 또 화장품 분야로 진출하고 있다고요.
네, 신약 개발에 주력하던 마이크로바이옴 업계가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분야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사업 전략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업계에 따르면 지놈앤컴퍼니, 셀바이오텍, 엔테로바이옴, 고바이오랩 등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 업체들이 건기식, 화장품 매출 확대를 올해 주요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네, 그럼 어떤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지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려주시죠.
지놈앤컴퍼니는 지난 유월 이천이십사 년 전략 발표 간담회를 갖고 본격적인 마이크로바이옴 상업화를 예고했습니다. 화장품 제품의 매출 비중을 확대하는 동시에 미국 medical grade probiotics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 Medical grade probiotics는 임상적으로 질병 개선을 입증한 프로바이오틱스인데요. 일반 건기식보다 우수한 기능을 갖고 있어 수익성이 높습니다. 그런가 하면 고바이오랩은 이 년 전 대형마트와 합작 설립한 건기식 회사 위바이옴을 통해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건기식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프로바이오틱스 원료 생산을 위한 익산 공장을 가동하며 매출 증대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엔테로바이옴은 올해 호흡기 및 체지방 관련 개별 인정형 건기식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다양한 파이프라인 영역을 추가하고 효능성을 입증해 치료제 상용화 부문으로 영향력을 넓혀갈 방침입니다. 또 셀바이오텍은 프리미엄 유산균 브랜드의 매출처를 다변화시켜 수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렇게 신약 개발에 주력해오던 마이크로바이옴 업계가 현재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 분야로 이렇게 주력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신약 임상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려면 인력 확보, 환자 모집 등의 막대한 비용을 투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업계는 신약 개발이 더 늦어지더라도 투자 대비 상업화가 빠른 화장품, 건기식 사업으로 눈을 돌리는 상황입니다.
음.
마이크로바이옴 개발업계 관계자는 신약 개발은 짧아도 십 년이 걸리는 시간과의 싸움이라며 모든 개발 단계를 투자금으로만 이어가는 것은 무리가 있다. 특히 기술 특례 상장으로 증시에 입성한 종목들은 면제받았던 삼십억 원의 매출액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 수익성 모델을 찾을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신약 개발이라는 장기전을 끌고 나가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건데요. 자, 잠시 관련해서 기업 관계자 인터뷰를 들어보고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뮤노바이옴 대표를 맡고 있는 포항공대 임신혁 교수입니다. 네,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라는 말, 나, 말이 나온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최근입니다. 한 십 년밖에 안 됐고요. 그렇지만 잘 아시다시피 하나의 후보 물질로부터서 어, 신약 개발 과정을 거쳐서 약이 되기까지는 최소한 한 이십 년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이 나오지 않는 게 무슨 실패냐, 그렇게 보기는 아직 힘들고요. 어떻게 보면 진정한 아, 의미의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즉 우리가 알고 있는 특정 미생물을 선택적으로 어, 다량 배양해서 미생물 중심으로 이렇게 약을 만드는 것들은 지금 한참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임상 삼 상에 지금 여러 가지 제품이 가 있고요. 실제로 페링이나 어, 세레스에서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타겟팅하는 특별히 그 난치성 설사 질환인 C. difficile infection을 targeting하는 드럭이 이미 시장에 나와서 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의 가격에 지금 현재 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마이크로바이옴이 잘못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모든 질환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최근에는 이제 염증성 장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자폐증, 그다음에 다양한 암, 그다음에 Parkinson disease, 뭐 Alzheimer disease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모든 질환에 마이크로바이옴이 연관되어 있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정말로 그러면은 어떤 그 질환을 선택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이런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꿈의 신약이라고도 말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drug들은 대부분 small molecule이라든지 항체 drug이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항생제 같은 경우에도 미생물이 생산하는 small molecule인데 반해서 지금 우리가 쓰려고 하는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이라 하는 것은 그 물질을 생산하는 생명체 그 자체를 약으로 쓰는 그런 개념입니다. 하나의 organism을 약으로 쓰는 개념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썼던 우리가 썼던 그런 약의 개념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큰 사이즈의 생명체가 약이 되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신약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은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모든 질환에 어떤 연관성이 관여해 있고, 우리가 마이크로바이옴을 잘 조절을 하면은 치료제를 개발할 가능성은 사실 무궁무진하거든요. 근데 가장 큰 어려움, 첫 번째 어려움은 이거예요. 자, 어떤 미생물을 약으로 쓸 건가? 수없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미생물 중에서 내가 원하는 활성을 지닌 균을 어떻게 찾아낼 건가? 또는 그 균을 단독으로 쓸 건가? 복합으로 쓸 건가? 복합물로 썼을 때는 어떠한 과학적 근거에서 복합물로 쓸 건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런 미생물들이 만약 효과가 좋다면은 왜 효과가 좋은지, 작용 물질은 뭔지, 작동 기작은 뭔지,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만이 이걸 근거로 해서 우리가 쓰는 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와 완전히 다른 기작을 통해서 작동하는 drug B하고 combine 했을 때 시너지가 나타나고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실험을 못하니까 사람의 면역 상태나 장내 세균을 모사할 수 있는 모델 시스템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미생물을 찾고 물질을 찾고 엠오에이를 찾고, 그래서 이제 마우스 모델을 굉장히 성공을 많이 거뒀는데, 또 요즘 들어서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야, 사람하고 생쥐는 마이크로바이옴이 너무나 다르지 않느냐. 그러니까 마이크로바이옴이 생쥐에서 성공했다 하더라도 임상에서 실패하면 어떡할래? 그래서 우리는 물질이든 아, 균이든 들어오게 되면 분석을 해서 어떤 조합을 통해서 어떤 질환에 임상의 효과가 좋을지를 이제 예견하는 이런 하나의 플랫폼 테크놀로지를 제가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희 아이엠비 공공이 이 비피더스 균이고 항염증 균인데, 이걸 가지고 어떤 기작을 저희가 작동하는지를 제가 어, 면역학 분야 최고 수준의 논문에 있는 사이언스 이뮤놀로지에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를 했고요. 그런 다음 이 균을 가지고 어느 질환에 쓰면 좋을지를 제가 인공 모델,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해서 돌려보니까 첫 번째는 염증성 장질환에 좋고, 두 번째는 예, 류마티스 관절염에 좋을 것 같다는 예측 데이터가 있어서 실제로 우리가 동물 모델을 가지고 해보니까 효과가 너무나 예상했던 대로 잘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 어떤 drug하고 combine하면 좋을까 해서 그 모델도 만들어서 이제는 그 drug하고 우리 균하고 포함을 해서 관절염으로 임상을 갈 그럴 계획이고요. 이런 것처럼 저희는 예, 이런 개념적으로 저희가 novel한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evidence도 저희가 이제 제시를 했다는 측면에서 저희 회사의 강, 가장 강점이 있고요. 여러 회사들이 공동 연구를 하자고 좀 제안을 받고 있고요. 예, 국내 회사하고는 이미 저희가 프로젝트를 한 launch를 했고, 아, 외국 회사하고도 지금 엠티에이가 지금 체결 단계에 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targeting하고 있는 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는 그야말로 치료제입니다. 미생물을 약으로 쓰는 그런 개념이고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어떤 질환이 있을 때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를 쓰면서 약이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프로바이오틱스는 식품이지 전혀 약이 아닙니다. 같은 미생물이라 하더라도 정상인이 먹었느냐 환자가 먹었느냐에 따라서는 부작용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아, 특정 질병이 있으시다면 함부로 예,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많이 섭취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세운 게 뭐냐, 우리는 evidence가 명확한 예, 프로바이오틱 제품을 내겠다. 그래서 이건 여전히 예, 환자가 아니라 예, 반건강을 위한 제품이니까요. 예, 여러분의 니즈에 맞는 의약품 전 단계의 evidence based된 프리미엄 프로바이오틱스를 저희가 출시를 이미 하고 있으니까, 저희 신약 개발하는 회사가 만든 제품이니까 신뢰를 가지고 섭취하셔도 좋을 것 같다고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내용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국내 여러 기업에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곤 있지만 사실 개발 과정이 쉽지만은 않다고 하더라고요. 어, 성과를 보인 기업은 극소수에 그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허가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은 미국 기업 세레스 테라퓨틱스와 스위스 페링 파마슈티컬스의 난치성 감염 질환 씨디아이 치료제 단 두 개의 제품뿐입니다.
그럼 국내 경우는 어떻습니까?
국내에서 선도적으로 개발을 시작한 기업들도 아직 임상 일 상 또는 이 상에 머물러 있습니다.
음.
스타트업 규모의 기업이 대부분인 만큼 신약 개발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과 관련된 가이드라인이 조만간 마무리되면 신약 개발에 힘이 실릴 것이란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한 업계 관계자는 가이드라인이 제시되면 임상 진행에 탄력이 붙을 것이라며 연구, 투자, 산학협력 등 정부 지원이 뒷받침된다면 국내에서도 수조 원 규모의 매출을 내는 블록버스터 약물이 탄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허가받은 치료제도 단 두 개뿐이어서 현재는 진입장벽이 좀 낮은 걸로 보이는데요. 국내에서는 또 이미 임상 이상에 진입한 기업들도 있기도 하고요. 자, 아직 글로벌 경쟁사들과의 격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세계 시장 진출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앞서 지난해에는 신약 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기업 협의회도 결성이 되었다고요.
네, 지난해 칠월 등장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기업 협의회는 신약 개발을 가속화하는 엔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협의회는 신약개발 회사 총 스물일곱 곳이 참여했는데요. 제약바이오 기업 씨제이바이오사이언스, 고바이오랩, 지놈앤컴퍼니 등 총 여섯 개 기업이 협의회의 운영위원사 역할을 맡았습니다. 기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은 초기 형성 단계이기 때문에 신약 허가 전례가 없어 국내에서 좀처럼 개발에 속도를 내지 못했습니다. 또한 기업 간 소통 기회가 부족해 업계 의견을 하나로 모으는 일도 힘들었는데요. 이에 협의회는 회원사들이 필요로 하는 국내외 연구개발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 여러 영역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아울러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산업에 대한 인식 제고, 규제 대응, 정책 개선 등을 추진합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 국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정부와 기업이 상시적으로 협의하고 좀 협력해 나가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정부 지원도 확대될 예정인가요?
네, 마이크로바이옴 산업 성장을 위해 정부도 지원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보건복지부는 한국보건산업진흥원과 함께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오 년간 이백오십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병원 기반 인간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해당 사업은 네 개의 상급 종합병원을 기반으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에 대한 표준화 데이터를 구축하고 희귀 난치질환 진단, 치료제 개발을 위한 비교 임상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업통상자원부, 질병관리청 등 여섯 개 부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팔 년간 인체질환 극복 마이크로바이옴 기술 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 사업을 기획 중입니다. 해당 사업은 미생물뱅크, 또 데이터 구축, 전 임상 기반 원천기술 개발, 제품화 연구 등을 포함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장내 미생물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밝혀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관련 의약품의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또 어떤 치료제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노메디 여기까지고요. 쿠키뉴스 박선혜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